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장 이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릴 때를 기억하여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 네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말씀을 함께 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는 솔로몬이 그의 인생 말년에 기록한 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젊을 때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또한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솔로몬에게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명철을 그의 전에도 그의 후에도 그런 사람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점점 지나면서 솔로몬이 닳아갑니다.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이방 신들을 섬기게 되었고 점점 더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세월이 흘러 그의 인생의 말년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전도서는 바로 이 시기에 쓰여진 책입니다. 나이가 많이 든 노 전도자 솔로몬이 그의 인생 말년에 인생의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그가 얻은 지혜를 그의 후손들과 그의 백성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본서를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전도서. 무슨 말입니까? 진리를 전하는 책이라는 겁니다. 도, 진리를 전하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특별히 청년의 때를 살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노전도자 솔로몬이 청년의 때를 사는 젊은이들에게 청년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할 진리 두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한 가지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할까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우리 청년들만 한번 할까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 여러분, 청년의 시대에 정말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년의 때를 보내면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지 말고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청년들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예, 제가 볼 때 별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인 솔로몬이 살 때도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청년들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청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본문 구 절 상반절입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청년의 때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를 기쁘고 즐거운 일을 하면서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상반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무슨 이야기입니까? 걱정, 근심, 염려하며 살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당시 청년들이 걱정, 근심, 염려하며 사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살지 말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오늘날 청년들이 정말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 같습니까? 제가 솔로몬의 시대를 살아보진 않아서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제가 살았던 이십 년 전과 비교해 보더라도 지금 청년들의 모습이 그때 저보다도 더 많은 걱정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 사실 지금이 이전보다도 훨씬 더 잘 살고 있고 더 편한 시대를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보다도 지금 청년들이 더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이 시대의 청년들은 이렇게 편하고 좋은 세상에 살면서도 즐거워하지 못하고 걱정, 근심, 염려하며 살고 있는 것일까요?
많은 이유들을 들 수 있겠지만 저는 그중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한 가지가 바로 청년들이 세속적 가치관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 걱정, 청년들이 이렇게 좋은 세상에 편리한 시대에 살면서도 왜 걱정, 근심, 염려하며 살고 있습니까? 세속적 가치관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청년들이 사로잡혀 있는 세속적인 가치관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성공과 행복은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안정된 직장에 취업해야 얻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고 돈을 많이 벌지 못하고 안정된 직장에 취업하지 못하면 왠지 내 인생이 실패한 것 같고 행복하지 못할 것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걱정하고 근심하며 염려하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정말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돈을 많이 벌어야, 안정된 직장에 취업을 해야 인생 성공한 것이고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성경은 끊임없이 이것이 진리가 아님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는 누구보다도 불행한 사람일 것입니다. 왜요? 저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많은 돈을 벌고 있지도 않습니다. 예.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부목사의 직장은 그렇게 안정된 직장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불행해 보이십니까? 제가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만약 정말 그렇다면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참 행복을 위해서 그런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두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공부를 열심히 해라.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인생 성공한다. 돈은 많이 벌고 벌 일이다. 직장이 좋아야 만사 형통한다. 뭐 이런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 어디를 봐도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속적 가치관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노 전도자 솔로몬의 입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청년의 때를 걱정, 근심, 염려하며 살지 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라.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청년의 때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 수 있을까요? 구절, 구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무슨 말입니까? 내 마음대로 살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돈이 되는 일, 안정적인 직장, 사람들의 눈에 좋아 보이는 일이 아니라 네 마음에 원하는 일, 네가 진짜 좋아하는 일, 네가 열정을 쏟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네 마음에 원하는 일, 네가 진짜 좋아하는 일, 내 열정을 쏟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하여 그 일을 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은사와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은사와 재능을 따라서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학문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노래를 부르고 피아노를 치는 것을 통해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요리를 해서, 맛있는 요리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요리를 먹는 모습을 보면서 기쁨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다른 은사와 재능, 다른 꿈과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저 돈만 많이 벌고 안정적인 일을 한다고 해서 어떻게 기쁘고 즐거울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교회에 처음 왔다가 등록한 한 청년이 있습니다. 오전 예배를 와서 등록을 하고 청년의 예배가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오겠다고 하고 잠시 집에 갔다가 청년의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청년의 모임을 마치고 난 다음에 저와 함께 새가족 이렇게 어, 인터뷰를, 만남을 가졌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물었습니다. 그런데 혹시 청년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 청년이 하는 이야기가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 지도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라 그 일을 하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다른 일을 몇 년 동안 했는데 적성에 맞지 않고 재미가 없어서 그 일을 이제 그만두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지금 이곳에 다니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청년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많은 칭찬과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잘했다. 돈을 쫓아가지 말고 정말 기쁘고 보람되는 일을 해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쁘게 일하고 보람된 일을 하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재물도 채워주실 것이다. 그렇게 권면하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 주신 꿈과 하나님 주신 은혜와 재능, 은사와 재능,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면서 늘 걱정과 근심, 염려 가운데 산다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젊음의 때, 아니 평생의 삶 가운데 정말 기쁜 일, 즐거운 일, 행복한 일을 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그 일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뭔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이 무언가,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이 무엇인가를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을 내 삶의 가치로 여기며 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미 심어두셨습니다. 우리의 은사와 우리의 재능을 통해서, 우리의 꿈과 비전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는 길들을 우리에게 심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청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발견할 때, 이것을 따라서 하나님께 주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참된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은사와 재능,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원하는 삶, 세상에서 좋아하고 부러워하는 직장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 하나님 주신 꿈과 비전을 발견하여서 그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감으로 정말 평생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본문에서 노전도자 솔로몬이 청년의 때, 청년의 때를 사는 젊은이에게 전하고 있는 중요한 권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 권면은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우리 청년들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본문 전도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마디로 말하면 젊을 때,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기억하라는 것은 마음에 품으라, 계속해서 생각하라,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 하나님을 기억하여 떠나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솔로몬이 젊을 때, 청년의 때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전도서는 노전도자 솔로몬이 그의 인생 말년에 기록한 지혜의 책입니다. 그는 오랜 시간 하나님을 떠나서 방황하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하며 후회하는 마음으로 지금 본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젊은 시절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다가 이제 늙고 병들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는 후회하는 마음으로 이 권면을 하는 겁니다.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솔로몬이 자기 인생을 뒤돌아보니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세월이 흘렀고 늙고 병들어 죽음이 눈앞에 다가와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그런 자신의 삶을 후회하며 청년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너희들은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까? 왜 청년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 살면 안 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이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의 인생의 많은 세월을 세상에서 하나님 떠나 방황하고 살다가 그의 인생의 노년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 지나가 버린 세월, 허송세월한 이후에 자기 인생을 돌아보니까 자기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 행복이 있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부귀 영화, 쾌락과 기쁨 즐거움을 다 누려보았지만 그곳에는 길도 진리도 생명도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오니까, 하나님께 오니까 하나님만이 자기의 인생의 진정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는 사실을 솔로몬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인생 노년의 청년들을 향해서, 아직 살아가야 될 세월이 많은 청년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인생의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고 창조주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오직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많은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통계에 의하면 아이들이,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줄어드는 숫자보다 교회의 아이들, 청소년들이 줄어드는 숫자가 두 배 혹은 세 배 정도 더 빠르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단지 출산율이 떨어져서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청소년들이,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청소년들이, 청년들이 교회를 떠날까요? 왜 부모로부터 어릴 때 신앙을 듣고 교회에 다녔는데 어느 순간인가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면서 교회를 떠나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매주일 교회, 교회만 온다고 될까요? 주일 예배만 참석하면 될까요? 세례만 받으면 될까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들이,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경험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때 그들이 결코 하나님을, 교회를 떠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수련회에 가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통계에 의하면 청소년, 청년의 때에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성령을 체험했다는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마 여기에 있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도 생각해보면 물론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믿은 사람도 있었겠지만 중고등부 시절에 수련회를 통해서, 청년의 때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 정말 평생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노전도자 솔로몬의 권면처럼 청년의 때 만난 하나님을 평생 기억함으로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어릴 때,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매주 교회에 온다고 주일 예배 드린다고 해서 그 아이들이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었어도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청년들이 정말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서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평생 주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름을 보내면서 지금까지 많이 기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 여름 한철, 이 여름 한철만 아니라 정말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정말 주일학교에서 청년, 청소년 우리 중고등부 예배를 통해서, 청년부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온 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되어서 이 땅의 교회를 회복시키고 이 땅의 진정한 희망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정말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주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평생 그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동행하는 그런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